말씀과 성령으로 성장하고 승리하도록 교회와 성도님들을 섬기는 이장석교회성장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말씀이 널리 퍼져나가도록 소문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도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고 질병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생각 자체가 하나님 살려주시면 내가 우리 자녀들 더 잘 돌볼게요. 주님 내가 나으면 정말 주님의 일을 많이 하고요. 전도를 많이 할게요. 이걸로 치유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그건 소망이에요. 그건 나중에 낫고 난 다음에 얘기지. 지금 붙들어야 될 건 뭡니까? 내가 나았다는 거예요. 예수가 채찍에 맞으면 내가 나았다는 거예요. 그거를 확 붙드셔야 돼요. 그리고 질병을, 율법적인 사람들은 질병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그렇게 했다고. 아니면 내 죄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근데 분명히 우리 새생명 삶에서 이미 치유받았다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질고와 슬픔까지 지고 나가셨다고요. 질병 그 자체, 근원뿐 아니라 슬픔, 질병에 따라오는 고통까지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다 당하고 끌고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 머릿속에서 뭐가 들어있어야 되냐면 나타나는 질병은 무조건 내 몸에 거머리가 붙은 걸 집어 뜯어내듯이 나가라고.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책임지고 해결한 문제인데, 예수님이 다 해결한 문제인데 네 질병아 네가 여기 왜 붙어 있느냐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이 더러운 것아, 불법아, 망한 것아, 폐기한 것들아, 나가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생각이 너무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빨리 우리의 생각을 정말 믿음이 될 수 있는 진리로 바꾸셔야 됩니다. 우리 혼의 구원을 말씀 믿음으로 바꾸셔야 돼요. 내 영의 믿음과 내 혼의 믿음이 똑같은 색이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부탁을 해놓고 누군가 기도해주면 낫겠지, 아니에요. 지금 몸에 질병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이 얼마나 잘못하셨던지 간에, 죄가 있었던지 간에 그거는 그냥 생각으로 바꾸면 돼요. 회개하시면 돼요. 회개가 뭐예요? 생각을 바꾸면 돼요. 예수님이 나의 죄값을 다 치렀다. 나는 용서받았다. 아버지, 나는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회개했습니다. 끝! 하고 그다음부터는 뭡니까? 내 생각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치유, 그거를 붙드셔요. 왜 네가 여기 붙어있냐고. 이 불법아 왜 붙어있냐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 때문에 고통을 당했고 나 때문에 생명까지 내줬는데 채찍에 그렇게 맞았는데 그 값이 다 치러진다. 네가 불법아 왜 붙어있냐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이런 생각에 우리가 혼의 구원을 이뤄야지 우리가 진짜 믿음의 결과를 볼 수 있고 그 믿음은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살고 싶어요, 살려주세요가 아니에요. 질병에 대해서 분노하시고요. 엄청 화를 내시면서 단호하게 뜯어내시고 쫓아내십시오. 지금은 나아서 어떻게 그건 아니에요. 지금 무조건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이 어디에 분명히 들어와 있어야 됩니까? 내 혼에도 들어와 있어야지 역사를 하게 된다는 걸 오늘 여러분들께서 깨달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치유 과목을 가르칠 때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면 혹시 잘 들어보세요. 치유 과목을 가르칠 때 궁금했던 게 뭐냐면, 치유는 정말 믿음으로 치유받는 게 맞을까? 아니면 우리가 막 집회를 쫓아다니거나 여러 가지 그 치유하시는 은사자를 통해서 치유받는 게 맞을까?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해졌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저도 있잖아요. 내가 내 몸에 손 얹어가 치유했으니까 치유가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시간 동안 고백하고 믿음을 기르고 막 감기 걸리기를 기다리면서 감기 걸려가면서 말씀을 선포하고 그런 시행착오를 거쳐갖고 제 몸의 질병은 제가 어떻게 어떻게 기도하면 낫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집회하거나 이럴 때는 굉장히 치유가 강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사역하는 가운데서는 많이 역사하시지만 정말 그 치유라는 거가 내 믿음으로 진짜 나을 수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차라리 그냥 누구한테 기도를 받거나 안수 받는 게 낫는 건가? 그 부분을 굉장히 궁금했고 정말 알고 싶었어요. 그게 어떤 게 더 나은지. 그리고 제가 뭘 했냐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경책 속에 나와 있는 모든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예를 다 찾았어요. 어떻게 했냐면 1번부터 40번까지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던 부분들을 다 찾았어요. 그래서 정말 요 마태복음 이런 부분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해가지고 이렇게 중복돼 있는 부분까지 싹 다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일방적으로 치유하셨는지 아니면 믿음을 갖고 치유를 받았는지 이걸 다 찾아가지고, 요즘 자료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이 많거든요. 그래갖고 막 번호 붙여가지고 진짜 예수님이 정말 일방적으로 그냥 믿음 없이 그냥 그 치유받은 사람이 많은지 아니면 이렇게 믿음이 있거나 일방적, 이걸 다 분석을 해봤었어요. 1번부터 40번까지 예수님께서 정말 어떻게 치유하시는지 분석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그때 나온 결론이 뭐냐면 개인이 일방적으로 치유를 받은 건수가 23건 중에 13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56.52, 한 60%가 그냥 개인이 일방적으로 치유를 받았더라고요. 예수님이 그냥 개인을 그냥 해주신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없더라도. 이 13건이 이제 1번부터 40번 중에 이렇게 13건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중에 8건, 13건 중에 8건, 61.5%가 죽은 사람을 살리거나 귀신이 들려거나 아니면은 그로 인한 질병 6건, 그 귀신이 주는 질병 때문에 걸린 이 질병이 거의 61.5%. 그러니까 이 13건 중에 8건 자체가 인간이 어쩔 수 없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 속량 전이기 때문에 그 모든 백성들은 거듭나지 못했고 성령을 받지 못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오직 하나님 나라라서 와서 치유를 일방적으로 하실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치유하신 건수를 봐도 그냥 성령이 없었기 때문에 인간이 죽은 사람을 세우거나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었거든요. 그럴 때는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치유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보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치유하셨지만 지금 성령은 우리한테 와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 문제든지 이 귀신들로 인한 질병은 우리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어요. 해결할 수 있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면 되고 믿음으로 하면 되고 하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죽음 문제, 특별히 영적인 귀신이나 귀신으로 인해서 질병이 나타나는 것은 예수님이 믿음을 묻지 않고 그냥 바로 치유하셨어요. 그리고 보니까 믿음이 동반된 경우에는 이 중에 데려온 사람들, 그러니까 본인은 아니어도 요 13건 중에 한 3건 정도는 데려온 사람들의 믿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니까 일방적으로 치유한 건수가 그 나머지 13건 중에 5건인데 전체적으로 이 40건 중에 예수님께서 진짜 그냥 일방적으로 치유한 건수를 토탈 해보니까 12.5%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치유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하셨지, 실제로 그 40건 중에 통틀어서 이렇게 토탈 내보니까 그냥 예수님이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믿음도 없는데 치유하신 것은 12.5%. 치유 은사자나 안수를 받거나 하는 그렇게 치유받는 거는 12.5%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어떻게 마음의 결정을 했냐면 치유 은사자를 쫓아다니거나 안수를 받는 것보다 치유에 관해서는 내가 치유의 믿음을 키우는 것이 훨씬 더 빠르겠다. 한 80%가 믿음으로 치유할 수 있겠다. 이런 결론을 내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깨닫게 된 것이 뭐냐면은 어떤 치유 사역자들이 저 아프리카나 뭐 브라질이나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잘 확산되지 않은 곳, 예수님을 잘 모르는 곳에서 굉장히 치유 은사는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치유 은사자들이 유럽이나 스웨덴이나 네덜란드 가서 집회를 하면요, 그 사람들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 아프리카나 막 브라질 이런 데서 할 때는 그분들은 교회가 없고 예수님에 대한 그 복음의 말씀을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있잖아요. 그냥 단순한 믿음, 아주 순수한 믿음, 그냥 은사자가 손을 얹으면은 낫는다는 그런 완벽한 믿음을 가지고 그냥 가기 때문에 치유가 많이 일어나요. 그런데 선진국이고 이 기독교가 확산되고 말씀이 들어간 사람들일수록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들이 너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말씀을 갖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대로 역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예 영적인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진짜 큰 이렇게 치유 집회라든가 귀신 쫓아내기 집회 보면은 영적으로 진짜 아무것도 모르거나 영적으로 너무 어린 경우에는 그냥 하나님 일방적으로 치유해요. 근데 일단 그 머릿속에 자기 생각 속에 혼의 구원이 일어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율법적인 신앙생활, 성경 구절, 자기 나름대로 선입관들이 세워져 있으면은 하나님이 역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이 치유에 대해서 이제 이 믿음에 대해서 계속 말하겠지만 치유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역사하시겠지. 그다음에 누구 은사자한테 부탁하면 기도의 효과가 있겠지. 그다음에 누구한테 기도를 받거나 뭐 집회를 찾아가고 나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역사하시겠지. 그런 어떤 생각들을 좀 접어두시는 게 더 좋아요. 적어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미 말씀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생각들과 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확 역사하기에는 너무 아는 게 많아요. 자기 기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어서 치유하실 때 은사를 통해서 치유하시면 치유하시는 거고 감사한 거고요. 정말 도시락 싸들고 찾아갈 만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밑에 기본은 뭐가 돼야 됩니까? 말씀을 믿는 것으로, 말씀과 성령이 함께 역사해서 치유가 보장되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믿음을 키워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다 됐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도 성령 충만 두 번째, 그리고 이제 그 성령 충만 두 번째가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 권능이 나타나는 그런 성령 충만을 알아보겠고요. 오늘 믿음도 요 영생과 이 이제 의로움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믿음이 역사하는지도 알아보고 진도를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냥 요행이나 막 안수나 그냥 막 집회를 쫓아가가지고 그냥 하나님께서 얼렁뚱땅 그냥 막 치료해 주시면 좋겠다, 그런 것보다도요, 무엇보다 내가 믿음으로 독립적으로 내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중보도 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 중보보다도 오늘 그 예를 봤을 때도 예수님이 치유할 때도 정말 그냥 일방적으로 치유하시고 한 거는 12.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데리고 온 사람도 믿음이 있든지 하여튼 누구의 조그마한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을 때 주님께서 치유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영역에서 재정이나 건강이나 치유나 자녀나 이 모든 부분에서 자꾸 어떤 의사를 쫓아다니지 말고 맨날 예언받아 쫓아다니지 말고 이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을 키워가지고 내가 생활의 변화를 일으키겠다고 결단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7시 20분에도 생방 진행하겠습니다. 8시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던데요. 주위 분들에게 7시 20분으로 시간이 바뀌었다고 좀 알려주시고 이 영상들을 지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들으심으로 정말 삶에서 믿음을 길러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고, 올 한 해가 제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면 믿음을 가져가지고 믿음으로 행해서 열매 맺는 해, 이렇게 제 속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걸 위해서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말씀을 정말 이 고백기도집 말씀 묵상집 있잖아요. 이거 말씀 계속 읽으십시오. 이게 진리의 말씀을 뽑아놨거든요. 뽑아놓고 말씀 양육 듣고 방언기도하고 그다음에 믿음 키워내고 말씀을 말하고 선포함으로써 믿음을 만들어내고 해서 정말 올해는 정말 우리가 모든 내 삶의 영역에서 믿음으로 강하게 자라는 그런 해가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저녁 7시 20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